1767년 영조 43년 경상도 산음현에서 7살 여자아이의 배가 불러오기 시작했고 아이는 뱃속에 무언가 있는 것 같다며 고통을 호소하는데 올해로 7살이 된 이 아이의 이름은 종단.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종단이는 평소보다 더 먹기 시작했고 복통과 요통을 호소하며 자신의 뱃속에 무언가 있는 것 같다 라고 소리쳤죠. 그렇게 얼마 뒤 종단이는 남자아이를 출산합니다. 아무리 조선시대가 조운이 있었다 하지만 7살이 임신하고 출산까지 이어진 건 역대 조선왕조 기록상 전무한 사건 때문에 이 사건은 조정까지 전해졌죠. 이에 좌의정 한익모가 7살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식이 무럭무럭 자라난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소신, 행여나 요괴의 짓이 아닐까 걱정되옵니다. 그 아이와 자식을 없애버리셔야 합니다. 라며 두 아이를 죽여야 한다 청하자 그들은 나의 백성이다. 어찌 백성을 죽일 수 있단 말이냐. 허나 나 또한 이것이 요괴의 짓일까 걱정된다. 문학구상은 듣거라. 지금 당장 경상도로 내려가 이를 확인해보고토록 하라. 그렇게 몇 주가 흘렀을까 영조의 명을 받은 산음어사 구상이 돌아왔고 그래, 종단의 나이가 진짜 7살이더냐. 그렇습니다. 종단과 같은 시기에 아이를 낳은 이웃이 있다 하여 가서 물었더니 이웃의 아이 역시 7살, 종단의 나이 역시 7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7살이 진짜 아이를 낳았다는 것이냐? 그 아비는 누구냐? 종단의 언니 이단에게 물으니 송지명이라는 소금장수가 자신의 동생을 희롱했다 하였고 이에 송지명을 잡아다 문초하려 하니 곤장 한 대 치기도 전에 자백하였습니다. 또한 그 자백 내용은 이단의 증언과 같았습니다. 왕노릇한 지 어언 43년 산전수전 별의별 사건을 다 겪은 영조였지만 이 같은 사건은 그간의 역사서에도 없는 유일무이한 사건이었기에 영조를 포함한 수많은 신하들은 그 어떤 말도 하지 못했죠. 그런데 그 순간 이러한 답없는 침묵을 깬 자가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영조였습니다. 영조는 신하들에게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지렁이에게서 태어난 백제의 견훤의 일이 생각나 내 관심을 가졌으나 다시 생각해보니 종단은 이와 관련 없다 판단했다. 듣거라. 간통을 저지른 소금장수 송지명을 귀양 보내 노비로 삼으라 라고 명했죠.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영조의 판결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영조는 소금장수 송지명뿐만 아니라 종단이, 종단이의 엄마, 종단이의 자식까지 모두 다 귀양 보내 노비로 삼을 것을 명했고 이러한 일을 심각하게 생각지 않고 아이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어요 라며 보고 올린 산음현 현감의 직위를 박탈했죠. 뿐만 아니라 영조는 이 같은 일이 일어난 것은 고을 지명 문제와 연관이 있다 생각해 종단이 사건이 일어난 산음을 그늘 음자 대신 맑을 청자를 넣어 산청이라 불렀고 오늘날 이 지역은 경상남도 산청군이 되었다고 하네요.
영조와 모든 신하들을 충격과 공포에 빠뜨렸던 종단이 사건. 어떻게 7살짜리 여아가 임신하고 출산을 하느냐 라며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런데 1939년 페루에선 만 5살의 나이로 아들을 출산한 리다 메리나라는 여성이 있다 하고 1934년 소련에선 6살의 나이로 임신을 한 리자라는 여성도 있다는 등 아마 종단이도 이들과 비슷하게 성조숙증으로 인해 2차 성징이 빠르게 시작된 것이 아닐까 합니다. 영조실록에 기록된 이 이야기는 자극적인 소재만큼이나 흥미로운 내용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당시 정사를 논할 때 요괴, 괴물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 소금장수 송지명뿐만 아니라 종단이와 그녀의 어머니, 그녀의 자식까지 마치 연좌제 마냥 처벌받은 것 등 당시 사회의식과 문화가 지금과 무척 다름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실제로 영조가 자신의 신하들과 함께 주강을 행하던 자리가 있었는데 그때 7세 부동서, 7살이 되면 남녀가 같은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라는 구절을 읽곤 예로부터 남녀를 7살로 한계 삼았던 것으로 보면 이번 영남에서 생긴 일을 이상히 여길 것이 없다 라며 자신의 판결을 확고히 했죠. 실제로 한국민족문화 대백과 사전에 기록된 어린이 간의 시대적 변천을 살펴보면 유교적 풍토에서의 어린이는 어른의 종속물로 존재했을 뿐 독립적인 인격과 권리가 인정되지 않았다. 1920년대에 들어서부터 그때서야 차츰 어린이를 성장적인 존재로 인식하고 나아가 미래 역할의 담당자로 보게 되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 옛날 사회와 문화를 오늘날의 시각으로만 바라보면 이상한 것 투성입니다. 그런 식으로 바라보면 성경은 여혐경전이 되어 성경 공부하는 사람들은 죄다 여혐 공부하는 것이 되고 논어는 꼰대 문학이 되어 공자는 꼰대 틀딱이 되죠. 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그렇게 보지 않잖아요. 그것들이 쓰여진 시기와 상황을 염두에 그것의 가치를 평가하니까요. 때문에 우리가 역사를 볼 때는 그 옛날 사람들이 얼마나 미개한지를 찾아서 욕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왜 그렇게 생각했고 왜 그렇게 행동했으며 이와 비슷한 일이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지는 않는지, 이와 비슷한 일을 현실에서 겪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찾고 논하는 것이 효율적이고 현명하게 역사를 바라보는 자세가 아닐까 싶네요. 한편의 이야기를 보더라도 가치 있고 재미있게 만들기, 그냥 재미로 무심코 지나간 사건을 되돌아보는 시간. 지금까지 와빌의 그재무지였습니다. 이 영상은 류키님, 서리님, 제이님, 라이트그린님, 엔키님, 무적태풍쭈니님, 에이핑크만세님, 파일리님, 와이무님, 리무땅님, 루델님, 라온님, 마채님, 마안두님, 루너리님, 주나이오님, 흰병아리님, 노래하며 그림 그리는 대장장이님, 폴리곤 펭귄님, 캐나다산 카푸치노님, 지나가는 행인님, 돼지곰 브이님, 시아버님, <laughs> 트룬님, 스타디움 플라이님, 와빌님, 불칸0304님, 순데렐라 여왕님, 율리우스 카이사르님, 팬덕님, 초야비님, 푸른거북이님, 시골선생님, 에반젤리님, 얌얌얌얌님, 장군은 온말려님, 선인님, 로카루님, 마운틴듀 조아님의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